여러분 안녕. 미 국무부 주관 풀브라이트 장학생으로 선발되는 것은 큰 영광이야. 그러나 복수국적자는 지원할 수 없어. 미 국무부는 한국의 복수국적에 관한 법을 엄격히 적용하여 선천적 복수국적 한인 2세에게 불이익이 되고 있는데 복수국적이 되는 세 가지 유형을 요약해 줄게. 첫째, 1998년 6월 14일 이전 출생 당시 아버지가 한국 국적인 경우. 둘째, 1998년 6월 14일 이후 출생 당시 아버지 또는 어머니가 한국 국적인 경우. 셋째, 출생 당시 아버지가 한국 국적자로 사망한 경우. 한인 2세 남자와 여자 모두를 복수 국적자로 만들어 풀브라이트 장학생 지원조차 못하게 만들고 미 공직 정계 진출에도 족쇄가 되고 있어. 그런데 법을 개정하지 않고 있어. 전종준 TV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여러분 힘내세요.